무더운 여름날씨로 지쳐가는 요즘입니다. 의정부 미술도서관에서는 시민들을 위해서 발상의 전환과 연결의 가치를 조명하는 아주 특별한 전시회를 개최했다고 하는데요. 과연 어떤 전시회인지 지금부터 함께 살펴보시죠. 지난 칠월 이십팔일부터 의정부 미술도서관이 연결 의정부 미술문화축제전을 선보였습니다. 이번 전시는 백영수 미술관과 공동 개최하는 건데요. 백영수, 김선영, 김푸르다 등 열한 명의 중견작가 작품과 의정부시 전국 청소년 미술공모전 수상작 등 회화 및 조각 작품 삼십여 점이 전시됩니다. 특히 이번 전시는 신사실파 동인이자 의정부 대표 작가인 백영수 화백과 지역 작가를 연결하고 중견 작가들과 작가를 희망하는 청소년을 연결하는 전시로 발상의 전환과 연결의 가치를 지향하는 의정부 미술도서관의 정체성이 맞닿아 있는 전시인데요. 시민들은 이곳에서 백영수 화백의 모성을 담은 가족 시리즈와 더불어 단색조의 평면성을 극대화한 말년 작품을 만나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일상을 자연의 음영으로 은유한 김선영, 존재와 가치의 의미를 물음표로 표현한 김푸르다, 수묵으로 다양한 소재를 담아내는 양홍수 작가 등 열한 명 작가 작품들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전시회는 오는 시월 이십칠일까지 의정부 미술도서관 일 층 전시관과 백영수 미술관에서 관람이 가능합니다. 다만 코로나십구 확산 방지를 위해 동시 관람 인원은 최대 열 명으로 제한하는데요. 더불어 오전 열한 시와 오후 두 시에 운영되는 도슨트 프로그램은 거리두기 사 단계 상황에서 운영을 잠시 중단하니까요. 이 점 꼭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의정부티비 김예은이었습니다.